양현석, GD, 태양, 승리와 마지막 저녁 식사 건강히 다녀오길. 마이데일리 여동은 기자 양현석 YG 엔터테인먼트 대표가 GD, 태양, 승리 등과 함께 오붓한 시간을 가진 장면을 공개, 눈길을 끌고 있다. 양현석 대표는 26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GD TAEYANG SEUNGRI Landing International Chairman Yang Zhihui SHINHWAWORLD JEJU 당분간마지막 저녁식사 몸건강 잘 다녀오길 YG Last Dinner for While Stay Healthy in the Army YG라는 태그와 함께 같이 한 사진을 게재했다. 제주에서 저녁 식사를 한 것으로 보인다. YG 소속 빅뱅의 태양과 지드래곤은 조만간 군입대를 앞두고 있다. 네티즌은 GD가 보고 싶어요. 우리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등 아쉽다는 반응이다. 사진 양현석 인스타그램 마이너스 마이데일리 www.mydaily.co.kr. 무단전재 and 재배포금지 마이너스.